피해 학생은 가해 학생으로부터 화해나 사과를 받은 적이 있는지 똑같이 학부모한테도 물어보는데요. 어떻게 얘기하는지에 따라서요, 우리 아이의 처분 수위가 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법으로 위로하는 변호사 김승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송의 길 함께 가는 이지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학폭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현재 학폭위는 교육지원청에 있고요. 교육지원청에서 법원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게 학폭인지 아닌지 판단을 해주고요. 학폭이 맞다면 가해 학생에 대해서 어떤 징계 조치를 내릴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기관입니다.
우리 변호사님, 학폭위 전문 변호사님으로 학폭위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어떤 분위기인가요?
들어갈 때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면 법원도 3명밖에 안 계시는데 <laughs> 학폭위는 5명, 5분이나 계세요. 5분 중에 3분 이상은 학폭위 위원이나 아니면 교원 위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학생과 학부모가 이렇게 나란히 앉고 변호사도 함께 앉습니다. 그래서 일단 앉게 되면 가장 뭘 먼저 하냐면요, 핸드폰을 수거합니다.
자, 그러면은 왜 가장 첫 번째 절차로 핸드폰 수거를 먼저 할까요?
그 심의위원회 내용은 비밀이기 때문이거든요. 녹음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핸드폰을 수거해 갑니다. 그러면 이 회의 내용을 내가 알 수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정보공개 청구를 하시면 됩니다.
그 학폭위 위원들은 어떤 질문을 보통 하시나요?
학폭위 위원님들이 가장 궁금한 거는 이 학폭이 맞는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폭에 대한 사실관계에 대한 질문이 주로 중심 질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과의 평소 관계를 반드시 물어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화해가 됐고 합의가 됐는지를 반드시 물어봅니다. 이 세 가지는 중요한 질문이고 안 나오는 적이 없었기 때문에 꼭 반드시 알고 가야 됩니다. 일단 사실관계부터 알아볼 텐데요. 참석 안내문이라는 거를 일단 받아보거든요. 그 참석 안내문에 그 사안 개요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사실관계를 토대로 해서 심의위원회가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요. 그 사안 개요는 반드시 숙지하고 가셔야 되고 정리를 한 다음에 가셔야 됩니다.
또 확인해야 될 게 있을까요?
네, 우리 아이가 작성한 확인서, 그 확인서를 반드시 보고 가셔야 돼요. 다른 학생들의 확인서는 받지 못하고 우리 아이가 작성한 확인서에 대해서 학교에 달라고 하면 주시거든요. 그 내용을 왜 반드시 보고 가셔야 되냐면 처음에 아이가 적었던 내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 확인서 내용과 학폭위에서 하는 내용이 일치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다르다는 거는 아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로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아이가 최초로 작성한 확인서를 보시고 학폭위에 들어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이 어떤 관계였는지를 잘 알아야 된다고 했는데 왜인지.
왜냐하면 그 학교 폭력과 장난을 구별하기가 되게 모호한 사건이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A라는 학생이랑 B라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A라는 학생이 B 학생의 과자를 막 뺏어 먹어요. B 학생은 막 하지 말라고 해요. 근데도 뺏어 먹는데 이제 B 학생이 욕을 하는 거야. 돼지야, 그만 먹어! 이렇게 욕을 한다. 이 경우 한 가지랑 똑같은 상황인데 아무런 조치도 못해요.
이런 경우 어떤 게 장난이고 어떤 게 학교 폭력일까요? A는 똑같은 행동을 했지만 평소 관계에 따라서 이게 학교 폭력인지 판단되기 때문에 평소 관계를 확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 단골 질문, 이건 꼭 아셔야 됩니다.
학교 폭력에 대해서 이제 가해 학생 조치를 할 때 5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화해 여부입니다. 일단은 뭐 가해 학생한테는 이렇게 물어보겠죠. 사과를 한 적이 있는지, 반대로 피해 학생은 가해 학생으로부터 화해나 사과를 받은 적이 있는지 똑같이 학부모한테도 물어보는데요. 학부모 입장에서 단답형으로 대답하시면 안 됩니다. 학교에 계속 연락처도 달라고 요구를 했고 화해 메시지도 계속 전달했다. 이 학폭위가 끝난 이후에도 사과하거나 화해할 의사가 있다. 어떻게 얘기하는지에 따라서요, 우리 아이의 처분 수위가 달라집니다.
사과나 화해가 됐는지 여부도 중요하지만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에 대해서 얼마나 내가 반성하고 있고 그 진정성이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만약에 피해 학생 입장이던 가해 학생 입장이던 본인의 입장을 잘 하기 위해서는 변호사와 꼭 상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방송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해주세요. 우리 다음에 만나요.
네.